성경은 진리일까? 이 질문은 단순한 종교 논쟁이 아니다. 이건 인간이 세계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다. 누군가는 말한다. 성경은 오래된 신화일 뿐이라고. 과학 이전 시대 사람들이 세상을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낸 이야기라고. 그 말이 완전히 틀렸다고 쉽게 반박할 수는 없다. 실제로 성경은 보이지 않는 신을 전제로 하고 기적과 초자연적 사건을 기록한다. 그래서 먼저 이것부터 분명히 해야 한다. 성경은 실험으로 증명되는 책이 아니다. 현미경이나 망원경으로 참과 거짓을 가를 수 있는 종류의 진리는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거짓이라고 치부하기엔 너무 이상한 책이다. 먼저 성경이 쓰인 방식을 보자. 성경은 단 한 사람이 쓴 책이 아니다. 약 천오백 년에 걸쳐 왕, 선지자, 어부, 세리, 포로, 의사까지 마흔 명 이상의 저자들이 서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기록했다. 시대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삶의 자리도 전혀 달랐다. 그런데 이 기록들은 하나의 큰 이야기로 이어진다. 인간은 반복해서 실패하고 스스로를 구원하지 못하며 구원은 인간 바깥에서 온다는 이야기. 이건 단순한 주제의 반복이 아니다. 구약의 수백 가지 사건과 상징이 신약의 예수라는 인물로 수렴된다. 이 구조적 일관성은 문학적으로도 매우 이례적이다. 더 이상한 점이 있다. 성경은 자기 종교에 불리한 기록으로 가득하다. 믿음의 조상은 거짓말을 하고 하나님께 선택받은 왕은 간음과 살인을 저지른다. 제자들은 결정적인 순간에 스승을 버리고 도망친다. 민족 전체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한다. 만약 성경이 권력을 정당화하거나 신앙을 퍼뜨리기 위해 사람이 꾸며낸 책이라면 이런 기록은 삭제됐어야 한다. 그러나 성경은 실패를 숨기지 않는다. 오히려 집요할 정도로 드러낸다. 이건 선전물이 아니라 고백에 가깝다. 이제 예수라는 인물을 보자. 예수의 존재 자체는 학문적으로도 부정되기 어렵다. 기독교 문헌이 아닌 로마와 유대의 기록에서도 그의 처형이 언급된다. 문제는 예수가 존재했느냐가 아니다. 그가 누구였느냐다. 예수는 자신을 단순한 교사로만 남겨두지 않았다. 그는 죄를 용서한다고 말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렀으며 자신을 통해 구원이 온다고 주장했다. 이런 주장은 두 가지 중 하나로 귀결된다. 사기꾼이거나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그의 말이 사실이거나 중립은 어렵다. 예수의 죽음 이후가 더 결정적이다. 제자들은 그가 부활했다고 증언했다. 그리고 그 증언으로 인해 도망자가 되었고 박해를 받았으며 대부분 처형당했다. 그들은 권력도 얻지 못했고 부도 얻지 못했고 안전도 얻지 못했다. 오직 고통만 얻었다. 사람은 거짓말 때문에 이 정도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다. 특히 아무 이익도 없을 때는 더더욱 그렇다. 성경이 불편한 이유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성경은 독자를 위로하기 전에 먼저 흔든다.
너는 피해자다보다 너는 책임이 있다고 말하고 세상의 문제를 말하기 전에 인간 내면의 문제를 지적한다. 우리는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합리화에 능하며 필요할 때만 선해진다고 성경은 말한다. 놀라운 점은 이 진단이 시대를 초월해 지금의 인간에게도 너무 정확하다는 것이다. 사람이 만든 신화라면 사람을 더 기분 좋게 만들었을 것이다. 하지만 성경은 자존심을 건드리고 변명을 허락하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가장 반박하기 어려운 지점이 있다. 성경은 읽는 사람을 가만히 두지 않는다. 정보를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삶의 방향을 묻게 만든다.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완벽해지지는 않았지만 정직해졌다고 말한다. 더 자신을 돌아보고 더 책임있게 살려고 몸부림쳤다고 고백한다. 이건 단순한 심리 효과로 설명하기엔 너무 오래, 너무 광범위하게 반복됐다. 그래서 성경이 진리냐는 질문은 이렇게 바뀐다. 이 책이 말하는 인간의 모습이 왜 이렇게 정확한가? 이 책이 말하는 고통과 죄, 그리고 회복의 이야기가 왜 지금의 우리에게도 유효한가? 성경은 강요하지 않는다. 증명해보라고도 하지 않는다. 대신 이렇게 말한다. 와서 보라. 직접 읽고, 직접 부딪히고, 직접 판단하라고 말한다. 진리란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이다. 성경은 지금도 그 방식으로 자기 자신을 조용히 증명하고 있다.